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육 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도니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잡음에. 먼저 여러분 여기에 마크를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마음이 돼서 기도 부탁드리고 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늘부터 묵상할 책은 사사기입니다. 여러분, 음, 성경을 자주 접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도 교회 학교에서 사사기의 내용, 그러니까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라든지 세상 사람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힘센 남자 삼손의 이야기라든지, 이러한 사사기는 뭔가 친근하고, 어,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가득 찬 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사사기는 정확하게 말해서 기드온과 삼손과 같이 영화 같은 이야기들이 가득 차 있는 이것을 소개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이 자신을 구원한, 자신을 백성 삼아준 그 하나님을 배신한, 그러니까 이들의 적나라한 실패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물론 내용 중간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사를 통해서 고통, 고난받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성공의 스토리가 있는 듯 하지만 그것은 잠시뿐이고요. 다시 한번 그 은혜와 구원, 그 회복은 바로 지속하지 못하고 또 죄를 짓고 마는, 그러니까 사사기는 전체적으로 하향 나선식 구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타락하면 심판받고, 회개해서 구원받고, 회복되지만 다시 타락하고 심판받고, 이러한 내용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사사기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사기는요, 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러니까 사사기는 이전 모세의 때와 여호수아의 때를 거쳐 이제 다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면요, 두려움도 있지만 설레임 반, 기대, 기대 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사기는 뭔가 조금은 미묘하게 부족해 보이는 모습을 담담하게 서술하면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반의 내용이 이거예요. 일 절에는 이제 하나님께 백성들이 묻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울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절에 하나님께서는 유다 족속이 올라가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 이 민족 땅을 넘겨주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삼 절에서 유다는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같이 올라가자고 도움을 청하는 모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뭔가 좋은 출발 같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이 내용은요, 미묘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하게 수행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유다 족속에게 올라가라고 했고 그 땅을 넘겨주었다고까지 말했는데, 유다는 시므온과 힘을 합치는 게 자신이 생각했을 때 맞는다고 아니면 유리하다고 판단했는지 같이 가자고 제안합니다. 아니 목사님, 뭐 힘을 합치는 게 뭐가 잘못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한 불순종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냥 힘을 합친 거잖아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 다음 구절 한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시므온과 함께 유다 지파는 베섹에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오늘 봉독했듯이 유다는 그 족속의 수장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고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잘라서 불구로 만든 후에 나중에는 예루살렘까지 데려와 그를 죽이고 맙니다. 적장의 수족을 잘라 수물을 주는 행위는 원래 가나안 민족들의 풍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미 믿는 백성이지만 일상에서 가나안의 풍습을 답습할 정도로 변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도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미묘한 불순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사사기는 이렇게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유다의 불안한 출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용적으로는 유다의 승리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뭔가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 같지만 성경은 이 승리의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약간의 불순종이 앞으로 어떠한 결과를 보여줄지 짐작케 하는 하나의 복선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미묘하지만 길을 잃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이는 나중에 소개될 어, 사울왕의 모습과 오버랩 되는데요. 사울왕에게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은 남은 것들을, 아주 좋은 전리품들을 하나님의 제사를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목적하에서 진멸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남겨둡니다. 좋은 것을 남겨둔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행동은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향해서 내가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유다의 이 약간의 불순종이 나에게 크게 다가오십니까? 여러분, 최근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양궁이라는 종목은 많은 국민들에게 금메달 소식을 전하면서 즐거움을 주고 있죠. 그래서 양궁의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퍼지고 그리고 접하게 되는데요. 그중 놀라운 사실은요, 과녁에 화살을 조준할 때 뭐 프로니까 감각들이 있겠죠. 일 밀리미터만 달리해도 화살이 좋지 못한 곳에 꽂힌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야, 이게 천지 차이라고 일반인들의 모습에서 그 일 밀리미터를 구분하는 것도 쉽지는 않겠지만 그 일 밀리미터가 과녁에 가서는 몇 센치가 되기 때문에 어, 그 과녁에 정확하게 맞출 수 없다는 내용을 제가 미디어를 통해서 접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아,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불순종에서 시작하는 것 같지만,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지만, 그 미묘한 차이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그 차이가 벌어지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삶 속에서 좀 둔감해도, 삶은 둔감해도 신앙적으로는 정말 민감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불순종이 결국 하나님과의 사이를 벌어지게 함을 인지하고 잠깐의 좋은 결과와 그 만족을 위해서 미묘해 보이는, 내가 볼 때 작은 불순종들을 방치하지 마시고 온전한 순종을 위해서 신앙적으로 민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여 미묘하게 불순종하고 있는 유다 족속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유다는 승리해서 이것이 순종의 결과라고 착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미묘한 불순종은 이미 가나안 풍습으로 인함이요, 그리고 앞으로 이들의 운명을 보았을 때 이 작은 균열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매순간 살아갈 때, 매순간 살아갈 때 삶적으로는 둔감해질지라도 신앙적으로는 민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사기의 첫 시작에서 미묘하게 불순종하는 유다 족속을 보며 나의 삶을 돌아봅니다. 결과적으로 가나안 족속에게 승리하였지만 그 작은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좋은 결과를 위해서 약간의 불순종을 허용하기보다 그 작은 균열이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됨을 인식하고 항상 민감하게 나의 신앙을 돌아보며 온전한 순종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